자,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은 무슨.
안녕히 가요. 안녕하세요. 반말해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안동 강남 파크 골프장에 이제 시합이 있다고 해서 이제 오늘 처음으로 놀러 삼아서 와봤는데, 야, 코스가 너무 예뻐요. 여기 나무 밑에 꽃도 이렇게 심어놓고 정말 아기자기하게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아,
너무 이쁘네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제가 이제 여기가 3천만 원짜리 시합을 이제 한다 하더라고요. 그러는 만큼 이제 어떤 그 코스인지 제가 한번 쳐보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방문증을 끊고 한번 올게요. 자, 가자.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그냥 놀러 왔습니다. 비교적 좀 날씨는 덥지만 상세하게 좀 설명을 해가면서 칠게요. 지금은 A1번 홀 같은 경우는 50m 파3 홀인데 약간 dogleg 느낌으로 좌측으로 많이 이렇게 휘어져 있는 홀이거든요. 자, 핀까지가 지금 50이니까 한 40m 안 가게 쳐야겠다.
어,
또 왼쪽에는 빨간 말뚝이 있어서 그냥 오른쪽 가운데를 보고 잘 쳤다. 가자. 여기는 지금 이게 흰 말뚝이면 뭐 상관이 없겠지만 빨간 말뚝은 지나가는 순간 투발타여서 지금 발령시 야외 저 현수막 그냥 가운데를 보고 한 40m, 가벼운 40m 힘으로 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나부터 칠게. 지금 실제 치는 그린 전에 또 한 그린을 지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약간 우측이 높아 보이네. 부드럽게 스트로크. 우와, 많이 휘네. 많이 휜다.
괜찮아.
자, 이야. 이거는 지금 그 인조잔디인데 굉장히 공이 딸그닥딸그닥 하겠다. 자갈이 좀 있네.
음,
왼쪽을 좀 보고 거리감을 좀 맞춰서.
아니네.
된다. 나이스.
우와, 대박.
저는 힘을 좀 맞춰서 넣는 편이거든요. 이걸 홀컵을 넓게 쓴다라고 하는데 힘이 확 지나가는 힘이면 안 들어가는데 딱 맞는 힘이면은 경사가 이쪽이 낮아서 들어갈 확률이 높아요.
자, 이제 2번 홀.
A2번. 지금 여기 안동 현지인 분께서 와, 지금 제일 더울 시간에 친다고. 근데 제가 이걸 찍기 위해서는 제일 남이 안 치는 시간에 쳐야 된다는 거. 진짜 그 고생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A2번은 51m 파3인데 지금 여기도 여기 찍어 봐줘야 되겠다. 공이 착지에서 처음에 스타트 되는 그 지면이 맨 땅이라서 지금 실제 잔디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쳐낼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한 30에서 35m 힘으로 한번 쳐볼게요. 한 35m 힘으로. 됐다.
오케이.
여기 지금 안동 같은 경우는 그린이 다른 골프장에 비해서는 이게 좀 빠른 느낌이 많이 든다. 그치? 많이 밟아 놓은 상태라서 거의
맞아. 여기도 OB를 안 내는 게,
방바닥처럼 공이 떼굴떼굴 엄청 잘 뱉어내는, 밀어내는 그런 그린이어서 화천하고는 완전 좀 또 다른 느낌이 들거든요. 한 개의 그린을 지나서 또 실제 치는 그린이 있는데 지금 한 4m 지나서는 실제 이제 그린으로 공이 굴러가기 때문에 조금 스트로크를 크게 좀 부드럽게, 그러니까 내리막이 빠른 그린이거든요, 지금 상태가. 자, 제가 봤을 때는 앞에 저 홀컵을 지나서 자, 내리막을 감안해서 좀 부드럽고, 여기 딱 맞아 보이네.
오,
아우.
오, 나이스.
여기서부터는 좀 급격한 내리막 라인이에요. 여기도 지금 홀이 깔때기 홀로 홀컵 쪽으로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서 거리를 딱 맞추면 그냥 쉽게 쉽게 들어갈 수 있어요.
나이스.
이게 세버리면, 요거는 안 돼. 이게 확 세버리면 그냥 지나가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거리를 딱 맞추면은 이렇게 타고 들어가니까 거리를 좀 딱 맞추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치시면 3타는 무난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3번을.
깔때기 우리 제일 좋다. 지가 넣어주잖아, 땅이.
맞아.
<laughs> 자, 지금 이제 A3번 홀을 칠 건데 지금 71m의 파4거든요. 자, 근데 지금 홀 생긴 게 핀 중심으로 양쪽 그린에 흰 말뚝이 이렇게 둘러져 있는데 OB가 좀 많이 날 것 같은 홀이에요.
잠깐만.
거리를 딱 맞췄을 때는. 지금 71m라서 저는 이제 그 50m 힘으로 쳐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잘 구르다 보니까 지금 또 50m를 쳐야 약간 밀리거나 공이 당겨졌을 때도 OB가 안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50m 힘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약간 밀렸다. 지금 제가 티샷이 좀 많이 이렇게 밀렸는데 앞에 이렇게 언덕이 있어서 약간만 밀리면 또 우측으로 많이 튕겨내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70m 거리에서 50m를 치니까 그래도 되게 홀을 넓게 쓰는 것 같아요. 오비는 이제 날 일이 없다라는 거. 자, 근데 이제 문제가 여기서 세컨 오비를 낼 확률이 높은 게 홀컵에서 2m 지나가면 오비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목표가 홀컵이 아니라 홀컵 앞에 약간 맨땅, 그린과 이제 풀의 경계, 저기를 눈을 두고 저기까지 공을 보낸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쳐볼게요. 이거 역시 이게 지금 잔디기 때문에 퍼팅보다는 약간 공이 강하게 가야 돼서 약간 채를 열어두고 여유있게 들어서 약간 퍼팅식으로 스윙 자체는 약간 굴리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오, 됐다. 오, 나이스.
와, 많이 먹는다.
슬라이스가 많이 먹네.
야, 저도 이게 처음이다 보니까 라이를 지금 모르고 치는데 제가 봤을 때는 홀컵과 저기 파란색 팻말 사이로, 그러니까 거의 한 클럽 좌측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뱉어내네요. 그러니까 이쪽 방향으로 공이 이쪽으로 통과를 시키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나이스.
3타. 보세요. 티샷, 뭐 세컨 그렇게 잘 치지 않고 무난무난하게 해도 파4에 3타 버디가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이 홀은 좀 전략이 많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4번 홀로 가볼게요.
자, A4번 홀은 또 이제 파3 56m인데, 여기는 그냥 가운데 매트 가운데 공을 두고 똑바로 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자, 56m인데, 그러니까 티 박스에 서면은 내가 이 홀에 어디를 보고 몇 미터를 칠 건지를 딱 확실히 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맹목적으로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일단 이것도 오른쪽으로 흐르고 좌측으로 흐르면 또 오비기 때문에 핀에서 10m 앞까지 보내는 게 오비로부터 안전하거든요. 그러면은 56이니까 자, 45m 정도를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와, 튀기를 절로 튀었다. 자, 천에 섰다. 괜찮네.
괜찮을 것 같아.
세이브일 것 같다. 이 홀이 와서 보니까 약간 이쪽으로 쳐놔야 되겠다. 이쯤 보고 쳐야 되겠다.
그래.
흰말뚝, 그린 우측 흰말뚝을 보고 쳐야 되겠네. 자, 경사가 있어서, 야, 나는 흰말뚝밖에 안 보이네.
와,
이것도 그 그린은 굉장히 빠르면서 홀컵 2m 뒤에는 내리막이면서 오비기 때문에 저희가 자주 그렇게 말하거든요. 오비가 막 입을 벌리고 있다고. 이것도 막 공을 강한 임팩트가 아니라 싹 굴렁쇠 가듯이 싹 굴리셔야 될 것 같아요. 공이 놀라서 가는 게 아니라 묻어가도록. 이것도 크다. 우와, 내리막이 심하다. 싹 하면 확 내려가네. 자, 제가 완전 붙여야 된다라는 인식을 해야 지금 여기서지, 넣으려고 하면은 오비가 엄청 자주 날 것 같아요. 지금 틀도록 이제 영향을 주는 자갈은 좀 주우시고, 자,
아우,
라이가 약간 바로 보고 쳐야 되네.
아깝다.
첫 보기다.
나이스.
아, 4타 1 오버 A5.
5번은 절로.
그린이 약간 예민하다는 느낌이 들네.
응.
자, 이제 첫 파5네요. 자, A5번은 116m. 자, 이제 더워지기 시작한다.
자, 시작.
자, 116m.
와, 이거는 롱 홀이구나.
제가 풀스윙 하면 한 120, 125 정도 가는데 지금 116m인데 완전 지금 점심시간 가장 잘 구를 때라서 물기도 없으니까 100을 쳐야 안전할 것 같습니다.
오, good shot.
좀 약하나?
오, 다 갔어.
다 갔네. 아침에 치면 한 120 쳐야겠다.
어?
아침에 치면은 120 쳐야겠다.
120초도 짧아, 아침에 치면.
아니, OB 안 가게 쳐야 되니까. 야, 아무도 없다. 전세 냈다, 골프장.
<laughs> 이거 한번 봐봐. 우리 한번 봐봐라.
네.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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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 첫 개시일이에요. 지금 드론도 사고, 카메라도 500 주고 사고, 지금 올해 1승 해야 본전인데 <laughs> 할 수 있을지 지금 모르겠네. <laughs> 저희가 올해 지금 시합을 한 번만 경험해서 이게 또 시합 경험이 중요하거든요. 그 긴장감 속에서 내 샷을 할 수 있는지.
우리가 시합을 지금 부부 시합 한 번밖에 못 해봤어.
그러니까
포섬으로. 자, 여기가 와, 기때까지가,
이거 한 20m 되겠다. 아, 또 뒤에가 내리막이야.
그러니까 뒤에 또 오비가 날 것 같고.
이게 진짜 무서운 게 이렇게 돼 있어서 이런 그거 둔덕 같은데 중심에 홀컵 있고 지나면 내리막이니까 무조건 또 그린 초입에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20m인데 지금 핀 좌측을 좀 보고 약간 채를 눕혀서 또 굴리는. 괜찮은 것 같다.
오, 잘했어.
오, 제 목표대로 썼어요.
와.
조금만 더 가주죠. 이거.
근데 저게 베스트야. 넘어가면은.
이 정도면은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이거는.
이게, 지나면 오비라서 <clears throat> 롱홀에 세컨 오비 나면 점수를 너무 잊어버리니까. 자, 이것도 거리를 한번 느끼고. 아, 공이 너무 안 좋은 위치에 있다.
나이스. 나이스.
자, 버디. 자, 여기서 4만이면 4타 공략. 자, 이제 6번 홀.
나 지금 헬스하는 느낌이야.
그래, 헬스. 그래. 고생 많다. 그거 4km인데 난 못 든다. <laughs> 홍삼 먹어도 난 못 든다. 산삼 먹어도 못 들고.
자, 여기는
A6번 홀, 자, 파4에 64m.
A6번 홀. 아, 64m.
근데 되게 가까워 보인다.
자, 근데 네가 OB 안 내는 방법을 또 알려줘봐.
지금 가는 길이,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1번 제가 딱 티박스에 서면은 일단 뇌 구조 지금 1번으로 생각하는 게 64m? 그러면 공이 가는 길은 잘 구를 것인가 안 구를 것인가 지금 잘 굴러 보이거든요. 지금 한 15m 정도가 지금 맨땅이라서 그 첫 바운드가 많이 쳐낼 것 같아서, 자, 64인데 15m 짧은 50m 위치까지 제가 갖다 놓을 건데 한 40에서 45m,
한 20m 빼네?
20m 빼야지. 원하는 위치 홀컵을 보지 말고 내가 공을 갖다 놓고자 하는 최종 목적지 거기를 보고, 여기도 그냥 가운데 보고 한 40, 45m 힘으로 쳐놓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계속 굴러가. 쭉쭉쭉쭉쭉쭉 쭉.
오, 딱 원하는 위치까지 갔어.
한 45 쳐야겠다. 근데 항상 파크하면서 느끼는 게 이 5m 조절이 진짜 힘들거든요. 이게 지금 한 5m 정도가 아쉬운 이제 거리인데, 여기서 5m 좀 더 보내야지 하는 순간 그린 근처 가면서 텅텅 튀면서 또 뱉어내서 오비 난다라는 거. 그래서 예선전을 이제 치를 때 시합 때는 예선전을 일단 약간 이제 붙는 목적이 크니까 무조건 약간 수비적으로 무조건 앞쪽에 갖다 놓겠다라는 목표를 굉장히 이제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예선에 좀 많이 통과를 하고요. 좀 약간 너무 겁없이 치는 분들은 예선을 좀 빈번하게 떨어지는 편이고.
네, 그렇네요.
네, 촬영하기 전 <laughs>
<laughs> 아, 이제 요거 치고 가야죠.
요거 하고 이제 가려고. 안동 분들이 진짜 인품이 좋으신 것 같아요. 굉장히 협조적이고 반겨주시고 진짜 감사합니다. 자, 이거는 약간 좌측을 보고 우측이 약간 낮아 보여서 좌측을 보고 최대한 제 감각을 살려서 붙이도록 해볼게요. 제발 좀 들어. 아, 가지마! 그렇지.
오.
어우, 무서워라.
야, 여기는 그린 타면 무서워.
무서워. 이까지는 쭉 오다 여기서 힘이 툭툭툭 떨어져서 와야 이 근처에 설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힘있게 가버리면 이렇게 뱉어내기 때문에.
나이스.
아이고.
슬로야.
3타.
근데 평소에 어프로치 연습을 많이 하려면 평소에부터 OB 안 내고 짧게 치는 연습을 해야 돼.
응. 이게 티샷에서 2타를 당연히 하고 싶겠죠. 2타를 하고 싶은데 2타를 하려는 마음으로 18홀 치면 여기는 한 3개 정도 오비는 날 것 같아요. 티샷 때. 워낙 그 오비와 홀컵 간격이 한 3m 안쪽이다 보니까 또 중요한 잔디가 없어서 막아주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예민한 그 코스에서 홀컵이 무조건 세컨으로 버디를 시도한다라는 마음으로 치시는 게 진짜 점수를 꾸준하게 지킬 수 있을 것 같고, 제 A7에 파3 53m. 근데 지금 안동이 홀컵 주변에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서 그 작전으로 다 이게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한 40m.
안녕하세요.
아이고, 러프 탔다. 이거는 러프를 탔네.
러프 타치. 가자.
됐다.
네, 잘 치세요.
여기는 이쪽을 타는 거와 이쪽 러프를 타는 거와는 한 10에서 15m의 거리가 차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치실 거면은 뭐 한 40m, 그리고 약간 핀 방향으로 약간 왼쪽으로 치실 것 같으면 50m. 그거를 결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티박스에서. 어프로치 연습 많이 된다.
근데 평소에 이렇게 계속 의도적으로 하는 것도 중요해.
맞아. 이렇게 해서 내가 점수 몇 개 나오는지.
계속 평소에 붙이다가 시합 때 또 짧으면 안 되니까.
맞아. 자, 이것도 목표는 그린 경계선까지 그 공을 딱 세운다라는 그 목표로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약간 짧을 것 같다. 조금만 가라, 그거. 야, 진짜 경계선까지 갔다. <laughs> 진짜. 아. 야, 이게 여기 올라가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또 엄청난 차이 나거든요. 이게 이걸 타고 올라가면서 공이 약간 밀리는 경우가 많아서.
나이스.
와. A8 82m. 자, A8 82m입니다. 여기는 근데 그거는 좋아요.
자, 선생님.
그린은 좀 어렵지만 가는 이제 페어웨이에서 오비는 별로 없어서 그 부분은 이제 부담 없이 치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지금 82m인데 지금 저는 한 70m 힘으로 한번 쳐볼게요.
약간 왼쪽으로 튀었다, 그지?
왼쪽으로 튀었다. 방향만 나오면 뭐 어프로치 하면 되겠다.
괜찮아.
이 홀은 지금 한 3개의 홀이 제가 경험한 건데, 이게 경사의 한 가운데를 통과되면 이제 핀 방향으로 가지만 뭐 1m라도 우측이거나 왼쪽으로 가면은 이 경사에서 굴절돼서 끝으로 가버리거든요. 그래도 뭐 OB가 없어서 상관없는데, 그래서 더더욱 홀컵까지 가는 힘으로 하게 되면 굴절돼서 OB까지 막창이 나버리니까 한 10에서 15m 빼고 치는 게 점수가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페어웨이 중간에 이렇게 경사가 있다라는 거.
응.
저거. 여기는 난감하네. 엄청 긴 러프에 이제 훅으로 나 있는 잔디에 또 왼쪽은 오비가 있거든요. 그 왼쪽 흐르면 또 오비 날 수 있어서 한 핀에서 홀컵과 우측 흰말뚝 사이 한 1m 정도는 우측을 제가 보고 치겠습니다. 안전하게. 어우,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렇게 많이 쳐내네요. 자,
나이스.
아이고, 3타.
자,
안동 여기 처음 오면 좀 헷갈리겠다. 이거 홀아웃하고 다시 반대로 걸어가야 돼서 그 표지판, 다음 홀이 표지판이 어디 있는지 보고 가셔야 되겠다. 맞지?
맞아.
항상 홀아웃하고 백도로 뒤로 가네. 자, 이제 9번 홀. 야, 근데 티 박스에 거의 무대야. 항상 파라솔이 딱 이렇게 있어.
티 박스 너무 좋다.
<laughs> 티 박스에 항상 이렇게.
이런 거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laughs> 그래서 되게 날씨 더워도 약간 피로함이 덜하다. 자, 여기는 A9번 홀 67m 파4입니다. 자, 이것도 제가 오늘 홀컵까지 거리를 이제 보냈다면은 오비가 한 두세 개 났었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 10에서 15를 뺐으니까 그 전에 이제 오비까지 안 가서 3타로 마무리를 할 수 있었는데, 이것도 똑같은 작전으로 지금 저는 한 50m를 치도록 할게요. 여기가 또 잘 구를 것 같거든요. 첫 바운드가. 자, 야, 잘 쳤는데 우측으로 뱉어내네.
아하, 아, 오비인 것 같은데?
왜? 어? 저게? 왜? 여기가 또 대부분 그린 입구가 맨 땅이 많아요. 저기 보시면 잔디가 없고 그냥 모래로 보이잖아요.
자,
OB가 없어. 야, 이거는 완전 맨 땅이라서 그냥 띄우고 이런 거 없이 그냥 퍼팅을 해야겠다.
우와, 어이구, 살벌하다.
아이고, 잘 많이 흐르네. 어?
맞지? 살벌해.
살벌하네. 야, 여기는 라이가 장난이 아니다. 여기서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린이 막 이렇게 울퉁불퉁하거든. 이거 뒤에서 찍어야 될 것 같아. 지금 공 뒤에서 이제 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라이가 정말 지금 험난한데, 이렇게 와서 공이 들어가는 문, 저번에 제가 성주 피닉스 편에 설명드렸는데 이쪽으로 공이 들어가질 않아요. 이쪽으로 오면은 이쪽으로 흐르거든요. 이쪽으로 이제 공이 들어가는 문이다 보시면 되는데, 자, 우와, 대박.
어우, 나이스. 완벽한데? 설명한 보람이 있네.
야, 설명한 보람이 있어.
<laughs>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laughs>
자, 이제 가자.
자, 아유, 고생했어. 너무 더운데.
자, 9홀 이제 끝났고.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1년 넘게 쓰고 있는 그 화장품을 한번 소개하려고 들고 왔습니다. 제가 지금 일단은 라운딩을 하고 집에 와서 지금 씻은 상태인데, 항상 저는 저녁에 일과가 샤워하고는 꼭 이거를 2번 정도 바르거든요. 이 제품의 특징은 지금 주름, 탄력, 그리고 리프팅에 굉장히 특화된 제품이에요. 여기 안에 지금 그 히알루론산, 콜라겐, 펩타이드가 영하 70도로 굉장히 고농축으로 동결 건조되어 있는 요 제품이거든요. 여기에 이제 boosting 앰플을 부어줘서 이제 얼굴에 이제 발라주면 되는데, 저는 지금 몇 년 전부터 제가 팔자주름 필러를 한 번씩 맞고 있었거든요. 이거를 바르고 난부터는 제가 필러를 이제 안 맞기 시작했어요. 이쪽에 꺼진 그 피부가 많이 이렇게 개선이 돼서 굉장히 만족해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액적으로도 지금 이 한 병이 2주분이거든요. 19,800원, 그러니까 2만 원이 안 되는 돈이니까 굉장히 가성비로도 제가 추천드려요.